수데미 각각 플러스 1만원씩 미션 하실?
뿌릉 46 메카 스데미 대리컨 각각 만원 추가 미션? 메카닉, 제가 또 메카닉 개고수 아니겠습니까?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은 메카닉 또 대리컨이 있는데요. 예, 보시면 개우 오져버립니다. 무려 1페이지에서 뒤졌습니다. <laughs> 하지만 돈이 걸린다면 나는 달라진다. 들어와 주십시오. 자, 아케인 서버 메카닉. 야, 뭐야, 메카닉 266이야. 이분 뭐야? <laughs> 야, 뭐야. 야, 이거는 못 깰 수가 없다. 266 메카닉. 아, 들어가 볼게. 와, 한번 보자. 아니, 메카닉 266 이거 다른 의미로 변태인데? 와, 미쳤습니다. 건맨 형님 앞에 계시고요 지금. 자, 일단 메카닉 이것도 타고, 메카닉 스킬이 되게 많아요. 아, 이것만 봐도 미쳤다. 잠깐만, 뭐가 이렇게 많은 거야. 자, 주스텝부터 볼까요? 266 메카닉 주스텝 덱스 3만대에다가 부공 173, 방무 94, 크리 데미지 42%, 스공은 700만입니다. 와, 지금 메카닉 이거 레벨 한번 확인해볼까? 순위? 랭킹 한번 볼게요. 현재 메카닉 레벨 순위 3등. 와, 3위 3위. 자, 일단 간단한 스킬 설명부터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저번에 한번 진행해봐서 알고는 있는데, 와, 스킬이 좌라라라라 되게 많거든요. 이거 로보 런처. 여기서 이제 그 잡몹 소환, 마그네틱 필드는 전기줄 소환, 그다음 로보 팩토리는 로보 팩토리 애들 로보 소환하는 팩토리 소환, 그 다음에 오픈 게이트는 여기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게이트 소환. 근데 맨 처음에 설치한 곳으로밖에 왔다 갔다가 안 되나봐요. Support Waver, 이거는 보자. 방어율 20% 감소했다가 HP 20%를 5초 주기로 자동 회복. 와, 뭐야. 그 다음에 이게 내가 알기로는 하이퍼 스킬에 Support Waver의 파티원 최종 데미지 증가. 와, 이게 또 있네요. 네, 반각에다가 최종 댐 증가. 그 다음에 Resistance 소환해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Micro Missile Container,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 소환하면은 뒤에서 이제 도도도도도독 치는데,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네요. 그 다음에 Bomber Time은 메카닉 주력기 homing 미사일 6발 추가를 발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야, 이거 쓸게. 아, 그 다음에 극딜기 메탈 아머 전탄 발사. 와, 이게 또 싸보지죠? 그 다음에 multiple 옵션이 이게 Heaven's Door랑 그 다음에 극딜기인가? 로봇 소환할 때 5, 4, 4, 3, 2, 2, 2, 1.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이게 맞네. 오픈 게이트를 놔야 되니까. 그리고 로봇 소환할 때마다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는 버프가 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Metal Armor Extreme 로봇 마스터리 여기 있다. 소환한 로봇 한 대당 데미지 7% 증가고 증가하는 데미지가 내는 합적용. 오케이, 좋습니다. 와우, 쓸게 졸라 많습니다. 예, <laughs> 미쳤어요. 유니온 배치도 확인하겠습니다. 유니온 배치 크리 방무 보공 맞고요. 3무기류 한번 공개. 방공공. 와, 이거는 윗점 완벽. 윗점 완벽. 그 다음에 아케인 쉴드 필수 12성 보공공. 그 다음에 이터널 매그넘. 오? INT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잘못 끼신 건가요? 어차피 지금 사냥 one kill이어가지고 굳이 낄 의미가 없는 건가? 탈매를 위한 INT. 뭐? 유니온 8500. 미치. 잠시만요. 이거 유니온 코인으로다가 장인이 큐브 어떻습니까? 장인이 큐브 이거 보공 20% 이런 것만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 교불이라 그런가? 야, 이거 갑자기 INT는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해보세요. 괜찮아요. 오케이. 데미지 6%에 크리 9%. 아하, 이거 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데미지 6% 뽑은 거에 대해서 일단 만족을 하자고. 자, 가보자. Good. 심볼이요? 심볼 만렙 같은. 와우! 와, 진짜 유니온 8500, 본캐 레벨 266, 메카닉 현재 랭킹 3위에다가 심볼 만렙. 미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 우리 메카닉의 축복이 함께하길. 아디다스. Overdrive 키고, 오버, bomber 이거 키고, multiple 옵션 키고, 아, 들어가! Let's go! 들어가자마자 일단 타이탄으로 무적기. 오케이. 이게 댐감이 50%거든요. 아니야, 뭐 한번 깎였나 지금? 깎인 것 같은데. 5번, 4번, 4번, 3번, 2번, 1번. 아, 쓸 거 개많아! 여기서 이제 엠버링크랑 Restraint 쓰고 전탄발사. 어, 뭐야! 전탄발사님 제발! 야, 뭐야! 전탄발사 키다운이었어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뭐지? 일단 탱크 모드 다시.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4번 놓고 이동해, 이동 이동 이동. 야야야 야야야야.
뾰로뾰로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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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뾰로뿅. 이 소리 좀 정겨운데. 자, 놓고 다시 또 homing 미사일 발사. 나이스. 아, 1페이지에 치명적인 실수를 했지만 그래도 빠르게 넘겨갔고요. 그 다음에 5번 또 소환, 4번 또 소환, 4번 또 소환, 1번 또 소환. 메카닉 애들 또 꼬마 친구들 소환해주고. 자, 이게 날라갈 때 슈스텐이라고 하거든요. 아, 근데 이게 발동이 또 걸리네. 그냥 거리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뾰로뾰 뾰로뾰로뾰. 8번 또 놓고 homing 미사일 추가 발사하는 거. 지금 스킬 서클 bomber time. 야, 이게 지리네. Bomber time. 킹버 타임이네. 킹버 타임. 뾰로뾰로 뾰로뾰로 뾰로뾰로. 그 다음에 여기서 기다렸다가 점프해서 그냥 피하고. 아, 이 텔레포트 판정을 텔레포트를 반대로 깔아놔야겠다. 오케이, 슈스텐 또 막아주고. 자, 이번엔 다시 한번 깔아볼게요, 여러분들. 요렇게 해가지고 수호를 농락을 합시다. 오, 이게 반대편에서도 탈 수 있는 건가? 반대편 탈 수 있네. 와, 이게 개꿀이네. 반대편으로 그냥 이동하면 되네. 오, 형님 제발. 이야, 전탄발사. 아니, 메카닉. 아유, 타이탄 안 주는 게 아니네요. 네, 다시. 뾰로뾰로뾰로뾰로. 야, 괜찮아. 이건 어차피 알아보는 시간이야, 여러분들. 지금은 사실 좀 못해도 돼요. 네, 좀 못하고 어차피 데미안이 또 진짜니까. 자, 여러분들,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곳이 왔습니다. 자, 소환수 풀 소환해줄게요. 뭐야? 야, 몸이 존나 커서 맞는다. 잠깐만. 자, 놓고 5번 놓고 4번 또 놓고 2번 놓고 1번 놓고 소환수 또 소환하고 8번 쓰고 9번 쓰고 빵번 쓰고. 아니, 쓸 거 존나 많아. 럭키 다이스 쓰고 bind 걸고 Ember Link 쓰고 Restraint Ring 쓰고. 야, 반대편. 야, 잠깐만. 야, 이야, 뭐야, 씨, 또 안 눌려 이. 아, 작같네. 아니, 이거 왜 꼭 눌렀는데 왜 안 되냐고, 극딜기가. 아니, 제발 나도 좀 멋있는 극딜기 써보고 싶다고 지금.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전탄 발사가 왜 안 되는 거야. 아, 우리 본조님 죄송합니다. 메카닉 이런 캐릭이 아닌데. 옛날에 그 메탈 슬러그 마냥 따라라라 쏘는 거 그것도 쓰고 싶은데 그건 없어졌대요. 까비 까비 까비. 야, 그래도 깨긴 깨겠다. 이 자존심이 있지 또. 자, 또 소환해주고 또 6번 또 쓰고 다 쓰고 스킬 다 쓰고 스킬 다 쓰고. 우와, 와, 뭐야. 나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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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뾰로뾰로뿅 뾰로뾰로뿅. 와우, 킹밍 미사일 미쳤네.
그래, 아직 우리는 여러분들, 예? 전탄 발사라는 치트키를 아껴놓고 있는 겁니다. 야, 왜 homing 또 안 나가? 두 개 쓰고 있는 homing이 가끔 안 나가는데? 아야. 아니 근데 메카닉은 솔직히 슈퍼 스탠스 상시로 줘야 된다. 아니 이 거대한 로보트가 왜 밀리는 거야? 수호의 밀격 따위에 무한 슈퍼 스탠스 같은 건 줘야지. 와, 누가 나 태양 보고 헉! 됐다. 설마 이걸 못 깬다고? 아니야, 이걸 솔직히 못 깨지 않겠지? 아, 킹탄 발사 와야 되는데. 킹탄 발사 제발. 킹탄 발사. 자, 간다. 태어나서 스이미 쓰고 5번, 4번, 4번, 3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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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7번, 8번, 9번, 빵번. 야, 누를 거 존나 많아. 뒤져, 뒤져, 뒤져. 제발! 형님! 이건 아닙니다. 야, 전탄발사 1초! 전탄발사 1초! 전탄발사님 제발! 가자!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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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발사! 이것이, 이게 메카닉이지. 이게 메카닉이지. 좋았어요, 좋았어요. 드디어 여러분 세 번 만에, 세 번 중에 또 한 번 만에 킹탄 발사. <laughs> 와, 메카닉 전탄 발사 뽕 캐시부지입니다. 와우. 결론, 키보드는 아무런 잘못이 없었다. 아, 그거 좀 팩트. 와, 오케이. 자, 이제 전화발사 쓰는 법을 알았어. 그렇지? 그리고 저번에 이제 유튜브에서 올렸던 영상 중에 메카닉 수 리벤지전 성공해서 좀 부끄럽게 성공하긴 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깼어요. 데카 1론 나이스. 자, 다음은 여러분들 우리 데미안 갑니다. 와, 우리 또 사이언님, 우리 본조님께서 또 10,000원.
가자 데미안.
데미안 가기 전 허수아비. 저에게 있어서 데미안이 허수아비라고는 생각을 못하셨어요, 본조님? 예? 보여드릴게요. 적응력이 제가 또 뛰어나거든요. 벌써 익혀버렸습니다. 266 메카닉 노멀 데미안 대리컨. 아, 출발. 제발 전탄 발사하면서 homing 미사일 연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본조님이 간절한 외침 제가 또 받았습니다. 자, 5번, 4번, 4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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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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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5번 다시 쓰고, 8번 쓰고, 죽었어. 오케이, 괜찮아. 여기서 다 무적기 써주고, 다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자, S칼 누르고, 스임미 쓰고, 엠버링크 쓰고, 그 다음에 bind를 걸고, bind를 걸은 bind가 어디 갔어, 씨. Bind를 피해버렸어, 이 갸스. 뭐야? 자. 야, 전탄 발사!
Homing missile 날려. Homing missile 개날리는 중, 개날리는 중. 어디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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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빠졌네. 오케이. 야, 이 정도면 피 많이 깎은 건가? 아니, 데미안 이거 bind를 피해버렸어. 뾰로뾰로뾰 나이스. 한번 풀어줍니다. 이제 풀고 풀고 풀고. 자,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아, 이속이 느려 터졌네, 씨. 확실히 이게 탱크 모드가 두네. 오케이. 자, 5번, 4번, 5번, 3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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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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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쓸 것만. 이게 딜 타임이 존나 부족한 것 같아. 아니, 쓸 게 너무 많아. 오, 그래도 homing 타임 때, 와, 이게 bomber 타임 때가 지리네요. 야, 왔다. 킹 탄발사 형님 왔다. 진짜 제발 가만히 있어라. 가자! 안돼! 제발 올라가지 마세요, 제발. 아, 씨발 접자. 아니, 이거 극딜기 타임 때에 올라가 버리면 또 어떻게 하냐 진짜. 내가 혼신을 다해서 때리는데 진짜로다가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 풀어주고, 일단 풀어. 괜찮아, 2패가 남아있는데. 아니, 2패도 가만히 있어야 돼서 1패 때 써야 되는데. 아, 데미안 인성. 튀어! 와우! 오케이, 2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메탈아머 전탄발사 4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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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초. 근데 이번에는 초월석이 따라올 거야. 그 이동을 못해. 그러면 나는 또 메탈아머 전탄 발사를 또 봉인해야 된다고? 1, 2, 3, 2. 엎드려! 오, 얘 엎드려서 피할 수 있어, 님들. <laughs> 방금 보셨어요? 이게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엎드려서 피할 수 있어. 대박이네. 메카닉 해야겠네. 이걸 어떻게 피하지, 이 몸뚱아리로? 다 풀게요, 이제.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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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아! 인간 폼을 한번 풀게요. 그렇지. 아니, 왜 이렇게 안 풀려? 이거 뭐야, 버그야? 제발. 나이스. 전탄 발사 한번 이제 가자. 전탄 발사 가자. 자, overdrive. Bomb 타임. 자, 여기로 가. 야, 야, bind다, bind, bind, bind. FE. 메탈아머 전탄 발사. 제발, 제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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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와우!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존나 잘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아, 데미지 10분 1로 깎이는 거 봐. 야, 방금 작전 좋았어요. 방금 작전 좋았어요. 여러분 보셨죠? 이게 또 teleport util이 좋네. 엎드려! 오케이. 엎드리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나이스. 야, 개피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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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대시, 옆대시. 그 다음에 homing missile 발사. 펴.
아이고 뭐야, 루테오님도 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알람이 지금 뜬 거? 아, 나 마지막으로 좀 멋있게 죽이고 싶은데 여러분 뭘로 죽일까요? 마지막은 타이탄으로 한번 보내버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텔레포트 놓고, 텔레포트 놓고, 야, 오른쪽으로 유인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엎드려서 타이탄 발사하고 기본공격 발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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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오케이 오케이 만족. 데미안도 캘리언 나이스. 아이고 본주님 만원.
수고하셨습니다. 킬킬.
아, 우리 또 메카닉이 또 참맛을 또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또 우리 수 데미안 우리 또 만원 미션까지 선신청 또 2만원의 스데미 미션 너무너무 또 감사드리고요. 자, 메카닉 대리컨 여기로 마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또 부탁드리고요. 다음 테라버닝 때는 메카닉 갑시다.